물 없어?
물? 물?
아니에요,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오늘 먹어볼 건요, 풀무원 생가득에서 나온 말랑말랑 밀떡볶이 제품 되겠습니다. 화끈하게 매운 소스라고 되어 있는데요. 5분 간편 조리하는 2인분 423에다가 500kcal, 850kcal고, 뭐 먹어보면 알겠죠 뭐. 가격은 한 5,000원 정도? 그렇게 비싸네. 비싼 거 같아. 반값에다 구입을 했고요. 풀무원에서 제조했고, 뭐 조리 방법은 떡을 물에 헹구어 건져낸 다음에 팬에다가 물 붓고 뭐 말랑말랑하게 5분 정도 끓여준다면 된다고 되어 있고요. 나트륨은 한 36% 정도, 탄수화물 44%, 당류 14g. 뭐 전형적인 뭐 떡볶이. 그런데 좀 적다 싶었는데 떡에만 자체만 나트륨이 36%고요. 소스에 또 57%, 그 다음에 대파와 양배추 고명에도 이렇게 영양성분이 별도로 표시가 되어 있는 제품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한번 끓여서 먹어볼 텐데요. 오래간만에 보는 밀떡볶이 제품 되겠습니다. 자, 요거 물에다가 살짝 씻어주시고, 자, 요거 소스 넣고 한번 끓여서 먹어보지요. 자, 아까 뭐 요건 물 씻어가지고 놔둔 거, 자, 뭐 끓기 전에 넣는 것 같은데, 이렇게 넣나 저렇게 넣나 같은 것 같고, 뭐 떡볶이 같은 경우에 무슨 뭐 떡볶이 집이나 가서 먹어야지 하실 수도 있긴 하는데, 그냥 라면 먹는 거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라면에다 물 조금 넣고 끓여 드시는 거죠. 자, 소스 같은 경우는 뭐 집에서 그냥 없으시게 되면 고추장에 고춧가루, 설탕, 뭐 그거만 조합 살짝 뭐 넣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자, 요거 대파와 양배추 고명, 이게 어떨지 모르겠네. 자, 요렇게 해가지고요, 한 5분 정도 맛있게 끓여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냥 뭐 졸이는 거죠 뭐. <laughs> 그런데 이렇게 먹어가지고는 진짜 그 맛집처럼 맛이 나오긴 않긴 하겠지만, 자, 여기다 해가지고 뭐 골고루 어묵 좀 있으면 어묵도 좀 넣고 해서 한번 끓여서 보글보글 끓여서 먹어봅시다. 자, 이제 거의 5분 정도 끓여가고 있는데 어묵도 넣고, 자, 이렇게 해서요. 소스 국물 한번 살짝 먹어봤더니 꽤 매콤하네요. 예, 매콤하고, 맨날 쌀떡볶이 그런 거만 먹다가 밀떡볶이, 자, 오래간만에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완성됐고요. 이 위에다가 이렇게 깨 좀 이쁘게, 자, 골고루 뿌려주시게 되면 데코레이션까지 이쁘게 했어. 자, 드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래간만에 먹어보는 밀떡볶이 제품 되겠는데, 어묵도 좀 넣고요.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자, 떡만 한번 살짝, 조금 가늘죠. 아무래도 그 금방 조리하는 거기 때문에 그 판매되는 제품, 저기 뭐 떡볶이집이나 그런데 판매되는 것보다는 떡이 좀 가늘다고 보시면 됩니다.
쌀떡이랑 또 다른 느낌이죠. 네. 밀떡 오래간만에 먹으니까 맛있다. 부드럽고 탱글탱글한 그 맛이라고 그럴까? 자, 그런 맛 딱 들어가 있고 좀 매콤합니다. 네. 뭐 엽기적으로 맵다 그 정도까지는 아니긴 한데 꽤 매워가지고요. 매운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조금 다른 제품 <laughs> 드셔보시는 것도 어떨까 싶고, 요즘은 뭐 안 맵게 먹는 게 또 대세기도 하고. 역시 어묵이랑 먹으니까 더 맛있다. 자, 이번엔 동그란 어묵이랑 같이 찍어서 먹어야지. 자, 이렇게 해서 드실 수 있는 제품으로 뭐 두 분이서 충분히 드실 수 있는 것 같고요. 여기다가 좀 치즈도 넣고 계란도 좀 넣고 해서 드신 다음에 밥도 하나 볶아서 드시면 아주 그냥 괜찮은 제품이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자, 뭐 밀떡으로 나오는 게 요즘 별로 없는 것 같긴 한데 꽤 부드러운 느낌이고요. 밀떡 같은 경우는 진짜 그러니까 잘 팔지도 않는 것 같더라고요. 대형마트에서는 떡은 잘, 쌀떡이나 팔지 뭐 밀떡은 안 파는데, 식자재 매트나 어디야? 그 전통시장 같은데 가시면 종종 있더라고요. 근데 너무 맵다. 혀가 슬슬 아랄해져 오고 있어. 불닭볶음면 좀 한 중간 정도? 불닭볶음면 보통 정도 그 정도 되는 것 같네요. 좀 매콤한, 너무 매콤한데? 하여튼 뭐 그렇게 해서 식구들하고 맛있게 드실 수 있고, 스트레스 받았을 때 화끈하게 한번 매콤함으로 딸려보시니 좋을 것 같으니까 맛있게 드셔보시고 행복한 하루, 매콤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하십니까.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 여기까지.